네.
예, 빠르게 위치 나가겠습니다. 열한 시 쪽에 어셈블리님, 한 시 쪽에 주황색이죠, 띠용님, 그리고 다섯 시 쪽에 정우성님, 여섯 시 쪽에 라오케님, 일곱 시에 카카님, 아홉 시에 광태님이요. 어, 위치상으로 조금, 어, 좀 혼자, 좀 다 모서리 쪽에 좀 배치가 됐네요.
네.
그 파란 팀은요.
아 근데 지금 아 아 정우성 선수네 팀 사 팀이죠. 사 팀에 하나밖에 없는 저그가 지금 이 여섯 시 일곱 시 입구를 공유하고 있는 쪽에서 있다는 게 쪼끔 네 위치상으로는 안 좋네요, 사 팀이.
네네. 예. 그렇죠. 그리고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프로토스들이 저그랑 좀 거리가 좀 멀어서 좀 적을, 예, 그게 그나마 조금 다행이거든요.
아 그렇죠. 네네. 이 아 그렇죠.
예.
지금 띠용 선수가 저그한테 이제 헬 받기가 쪼끔 어려워요.
지상. 예.
들어갈 수 있는 경로도 두 개나 있고.
그렇죠, 그렇죠. 예.
네.
좀 그런 상황도 있고요, 지금. 좀 저그 쪽, 예, 그냥 무난하게 구드론 하네요. 구드론, 예, 다 구드론인 것 같죠? 예, 다 구드론.
네.
예. 사실 이거 정해져 있죠.
그렇죠. 구도는 정배죠.
예, 구드론이 정배죠. 괜히 또 뭐 시, 십 본프 뭐 이런 거 했다가 게임 터질 수 있거든요. 예.
아 그렇죠.
일단은 뭐 저글링 질럿 싸움인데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투프로가 좀, 그러니까 질럿들이 쌓이는 걸 못 막으면은 진짜 게임이 저글링이 꼼짝도 못하고 그냥 다 녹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봐서 이게 초반에 어떻게든 투저그에서 좀 게임을 터트려야 되거든요.
네네네. 맞습니다.
어떻게든 간에. 그게 조금, 예.
그렇죠. 이 사 팀 같은 경우에서 이제 투토스가 센 <unintelligible> 일단.
네네.
그 그럼 자연스럽게 일곱 시가 밀리는 그림이 나오거든요.
음, 자연스럽게 일곱 시가 그렇죠.
네.
밀릴 수, 밀리게 나오, 밀리게 되죠.
네네.
그렇게 되면.
그렇죠.
그리고 일곱 시가 먼저 밀리는 그림이라고 먼저 차차님이 또 얘기하시고, 뭐 위치는 사실 이제 위치는 아직 뭐 어디가 유리하다 또 이렇게 막 나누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아직까지는요. 예. 뭐 충-,
근데 만약에 열두 시 없는 거 확인했었으면은 원래 일곱 시 계신 분이 열두 시에 바로 멀티 가져가면서 토스가 삼거리 막아 주고 두 분 다 탈 가는 전략도 있거든요.
네. 아, 그, 아, 그런 전략도 괜찮네요.
전략으로는 원래는. 네.
예.
네네네.
어, 그런 전략도 괜찮네요. 예. 어차피 상대가 뭐 나오려면 시간이 좀 필요. 어, 저글링들 센터에서 만나요? 어, 안 만나네요. 예.
오 예.
엇갈리나요?
봤을 것 같은데 아 못 봐 안 보이 아 이제 봤네요.
네. 어 질럿도 지금 저 저 네 원저그인데 저글링 쉽게 잃으면 안 됩니다.
예. 이거 어떻게든 아껴야 되고 zealot이랑 같이 싸워야 돼요 지금. 예.
네.
뭐 그건 뭐 양쪽 다 해당됩니다. 양쪽 다 지금 저글링은 zealot이랑 싸워야 돼요.
맞아요.
양 팀 다 저글링끼리 싸우는 거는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괜히 또 예. 어 이거
어 이거 아니에요. 지금 싸우는 거.
어 이거 좀 아니요. 어 지금 예예.
어 여섯 시.
여섯 시에 또 저글링 또 들어갔죠?
여섯 시 일꾼 드론 하나.
아 이거 드론 드론 찍혀요.
드론 하나 둘.
어 드론 두 개, 어 세 개까지.
둘 셋.
어 다 드론 다 잡혀. 아 지금 sunken 아이고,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어 여섯 시 못 봤어요.
어 그냥 sunken에 붙어요? 아니죠. 네. 아 여섯 시 못 보네요 지금.
지금 드론 다 잡혀요.
아 이게 크네요 지금.
아이고 이거 게임 터진 것 같은데요.
네.
아 지금 드론 두 개 남았어요. 이러면은 한 곳 끝내야 돼요. 어떻게든 zealot 모아서 올라가야 돼요.
네 맞습니다.
예 zealot 모아서 지금 어디든 가야 되거든요 지금. 아 근데 센터에서 지금 여기
질럿 뒤로 살짝살짝 빠지면서 합류는 해 줘야 돼요 일단.
예예. 어 지금 혼자 가나요? 혼자 가면 안 되죠. 예 같이 가야죠. 아 제 생각엔 오히려 아 지금 센터에서 지금 핑을 찍고 있죠 열심히 파란 팀. 핑 열심히 찍고 있고.
네네.
예 제 생각에도 지금 열한 시 가는 게 가장 좋거든요. 열한 시 예.
한 시 올라가야 돼 한 시.
한 시 가도 좋고 열한 시 가도 좋은데 어 한 아 지금 코어를 갔네요.
네네.
zealot 좀 적다 했는데.
그렇죠. 네 한 시에요 한 시.
아 드라 dragoon으로 갔군요. 이거 dragoon 쌓이기 전에
일곱 시도 지금 아 일곱 시는 바로 했네요.
아 지금 일곱 시는 막았고 sunken이 있어서.
아 질럿을 아 아 지금 세 시 앞마당 쪽 경유해 가지고라도 돌려야 돼요 지금.
예 지금 그리고 zealot이 너무 따로 노는 것 같은데 양 선수가 지금 나눠져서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뭐 해야 되고 어 저글링 지금 가요 또.
지금 한 시 그냥 한 시 지금 그냥 그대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.
예 한 시 그냥 zealot 투 투 cannon 그냥 밀면 쭉 밀리거든요.
아 그냥, 그냥 다 가야 돼요 다 한 시는.
예 같이 가야 돼요. 아 지금 또 왜 또 빼나요? 아 따로
아 지금 빼는 게 아니에요. 지금 그냥 들어가야 돼요 한 시.
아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센터 잡고 있는 거는 너무 좋은데 한 시든 열한 시든 지금 가야 되거든요. 센터 계속 잡고 있는 거 의미 없어요.
지금 테크가 느린 상태에서 센터 잡는 거 유통기간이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아 안 돼요.
그렇죠.
지금 다섯 시 병력들 지금 세 시 앞마당 쪽으로 경유해 가지고 돌려야 돼요 그냥 지금이라도.
아 그냥 지금 일곱 시 가나요? 일곱 시 가는 것 같은데.
일곱 시를 밀어도 지금 테크 차이가 많이 나요. 근데 지금 이거 좋아요 여섯 시.
어 여섯 시에 지금 병력 싸우는 거 좋아요. zealot이 지금 많거든요.
네 지금 드라군 빼먹을 수 있으면 좋아요.
이게 쓰리 게이트에서 zealot을 꾸준히 찍었기 때문에 어 포 게이트까지 늘렸군요.
아 그렇죠.
zealot은 많아요. zealot은 많은데 어 이거 싸 먹어야죠.
아 지금 zealot은 많은데 이 zealot을 쓰지를 못하고 있어요.
네네.
아 이거
아.
아 이거 지금 zealot이 유통기한이 있거든요 진짜. 지금은 지금도 지금 쪼금씩 지금 유통기한이 지나고 있는 게 보여요 지금. 아 아까 zealot 정말 많았을 때 한시 밀 수 있었는데.
그렇죠.
지금 이제 dragoon 쌓이거든요.
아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다섯 시 계신 분이 세 시 앞마당 경유해 가지고 돌아가야 돼요. 저 병력 빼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
예 돌아서 지금 예 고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지금 코어 올라갔고 아 dragoon이 지금 늦어서 dragoon 숫자 따라가기엔 너무 늦고
네네네. 아 그렇죠.
아 지금 zealot들을 아이고 이러면 이게 dragoon으로 zealot 저글링 잡는 컨트롤
아 지금 돌고 드라를 따라갈 게 아니고 저그가 있다 한들 그래도 다크는 가야 돼요.
예. 어 일단은 지금 예 지금 아홉 시도 지금 못 지킬 것 같은데요.
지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.
예.
아 그렇죠. 아홉 시는 지금 아직 코어도 안 올라갔거든요. 아 다섯 시 또 지금 이제 안으로 들어가지네요.
아 다섯 시 또 고통받네요. 예 다섯 시 또 고통받고. 아 일단 이제 lair를 올라가고 있는데 카카님이.
이게 생각을 해 보면은 이게 dragoon
아이고, 아이고.
저글링만 뽑아도 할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발업 찍고 그냥 바로 다크를 갔어야 돼요.
예.
그리고 그걸 시간을 벌리기 위해서 zealot을 돌렸어야 됐고요.
네. 근데 이제 그러지도 못했고 지금 뭐 테크도 늦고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zealot이랑 dragoon 지금 교환해 주는 비율이 너무 지금 최악이에요 지금. 예. zealot도 세 대 잡히고 dragoon 하나 잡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.
네.
아이고 이거 발업이라도 돼야 좀 될 텐데 코어도 이제 아직 예.
각개격파당하는 분위기예요. 지금 경기 이대로 끝나면은 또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칠이 선수가 등판하거든요.
아 또 그렇게 되네요 또.
팀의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, 지난번에 이어서.
예. 그렇게 본 진짜 영웅이 될지 뭐 영웅은 또 그게 등판할지 뭐 봐야겠네요.
네.
오 진짜 이렇게 되면 총 예.
영웅. 네. 영승이죠.
영 승 예 삼 승 일 패 어셈블리 님과 여 영 승 삼 패 지금 홍 홍씨 님 붙거든요.
네. 근데 어떻게 반대로 보면은 천운을 타고나신 분이에요. 하루에 이 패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두 번째 잡았는데 지난번엔 일 패만 하고 끝나셨고 오늘도 일 패만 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.
아 그렇지. 아니요. 그죠. 아니 뭐 이 승을 하는 경우는 없나요? 두 경기 나오시는데? 아니 뭐 그런 경우
아 그 경우는 네 확률이 상 일단.
아 확률상 없나요? 그 경우는?
아 그렇죠.
어 일 팀 강력하네요.
힘들어요.
아 진짜 강력하네요.
저 잠깐 햄버거 좀 전자레인지 돌리고 오겠습니다.
아 그쵸. 예 중요하죠 지금.
네네.
어 일단은 저글링을 지금 막을 수가 없고 지금 아 지지.